아, 차 뭐냐고요? 여기 앞에 보이는 엑스트레일 차량입니다. <laughs> 엑스트레일 차량이고요. 이 차량은 2019년 3월에 등록한 57,000km 엑스트레일 2.5 4륜 모델이고요. 가격은 1,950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자, 외관부터 보여드릴게요. 컬러 참 예쁘죠? 좀 잘 뽑았죠?
잘 뽑았어.
네, 잘 뽑았습니다. 이게 약간 저는 이렇게 비비드하고 쨍한 컬러가 좀 이쁘더라고요. 그러니까 누가 봐도 그러니까 없어 보이는 컬러가 좀 있고요. 좀 잘 나가는 컬러가 있어요. G80인데 우리 그때 우리 어떤 사장님이 그런 얘기했는데 약간 사바나 뭐 컬러인가? 뭐 하여튼 이상한 뭐 약간 회색 같은 거 있어요. 아, 그 컬러 좀 너무 아닌 것 같다라고 했는데 또 그분 입장에서는 아니겠지만 또 어떤 분 입장에서는 좋을 수도 있고, 그죠? 저는 개인적으로 엑스트레일 같은 경우에는 제일 많이 본 색상은 흰색입니다. 그죠? 흰색이 제일 많이 봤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약간 주황색인데 제가 왜 이거 이쁘다고 할게요? 이거 아우디 그 Q8 있죠? Q8에 보면은 이런 컬러 있어요. 저 여기 맨날 3층 가면 맨날 이 컬러 보거든요. 약간 그 컬러 좀 비슷하게 생기지 않았어요? 네. 아, 물론 뭐 그렇다고 해서 호박에다가 줄 긋는다고 수박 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잘 맞춰집니다.
시그니처 컬러.
지금 딱 봤을 때 그리고 안에, 아, 이게 사실 여기만 보여드리면 여러분들 오해할 수 있어서 실내 한번 보여드릴게요. 외관도 비비드하지만 실내도 완벽하게 비비드합니다. 이런 컬러 여러분들 지금 못 만나봤을걸요? 지금 뒤에 좌석에 보면은 이런 컬러 여러분들 이런 시트 컬러까지, 야, 없죠? 뒤에도 역시나 딱 보면은 엑스트레일 차량이 딱 돼 있고요. SL AWD 차량이 딱 되겠습니다. 자, view에는 역시나 파워 트렁크가 딱 돼 있어서 전동으로 이렇게 돼 있고요. 이게 사실 전동 트렁크 하면은 습관적으로 우리 여러분들 이거 발 많이 하지 않아요? 이거 많이 하지, 많이 안 하는데 이거는 되네? <laughs> 다시 해볼까요?
Don't even worry about it.
아, 방법 아니에요. 아, 우리 또 피디님이 몸소 한번 보여주시죠. 네, 가서 한번 보여주시죠. 이게 또, 아, 맞네요.
어,
씨. 오, 우리 또 알아냈어. 아, 이게 또 그냥 뽀록으로 저희 한 건데, 솔직히 말하면 뽀록입니다. 뽀록인데 어쨌든 됩니다. 자, 안에 수납 공간은요, 이렇게 두 개로 나눠가지고 파티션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서 좀 더 짐을 실을 수 있는 적재 공간을 좀 더 확보를 좀 해놨고요. 뒤에는 역시나 폴딩이 되기 때문에 보이시는 것처럼 폴딩이 되는 거는 6대4 폴딩이 딱 되죠. 그리고 이런 데 고리가 좀 있네. 이거 아마 그물망 설치하고 막 이런 것 때문에 이렇게 된 것 같아요. 그죠? 너무 좀 어떻게 보면은 짐을 많이 실었다는 흔적이 많이 안 남는 게 이런 데에 별로 스크래치가 별로 없죠. 거의 새 차 같은 느낌입니다. 이런 데 디테일, 하이 글로시 딱 들어간 거. 야, 이런 디테일 참 좋지 않나요?
아, 이거 잘했다.
네, 잘했습니다. 한번 닫아볼게요. 쭉 닫을 수 있어요.
그래서 부드럽게 닫힌지 이렇게 이거 지금 트렁크만 지금 한 2분째 <laughs> 4륜입니다. 4륜의 트렁크 보면 딱 엑스레이 차량 잘 모르시는 차량이기 때문에 제가 조금 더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자, 타이어는 뭐 그냥 거의 신품급 새삥 타이어가 껴집니다. 휠 너무 예쁘죠? 휠은. 이런 걸 보셔야 여러분들이 사실 이 차가 어떻게 생겼는지 알 것 같거든요. 왜냐하면은 내가 그냥 차 외관만 보고 사야지 라고 하는 분도 계시지만 사실 소모품 이런 거 꼼꼼히 보셔야 됩니다. 자, 실내 한번 들어가서 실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내는 어떻게 생겼냐면 이게 지금 크기가 닛산 무라노보다 큰 겁니다. 닛산 무라노보다 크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이게 얼마큼 큰지 잘 가늠이 안 되시죠? 앞에 모하비죠. 모하비 정도만 하다고 보시면 좋아요. 자, 위에는 파노라마 선루프가 작동되어 있고요. 실내는 오, 진짜 깨끗합니다. 진짜 그럴 수밖에 없죠. 57,000km밖에 안 탔으니까요. 거기에 보시게 되면은 이제 딱 예, 옵션들이 가득 있는데 와, 뭐부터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일단 제일 중요한 이렇게 반자율 주행인 이 긴급제동 들어가 있고요. 앞에 이제 레이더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아마 같이 될 것 같은데 요거, 그 다음 여기는 와, 이게 약간 여기가 다 카본 재질로 돼 있어요. 근데 이게 이제 리얼 카본은 아닐 것 같은데 요런 부분도 진짜 자재에서 이런 데 부분이나 이런 건 그냥 기본 하이 글로시인데 하이 글로시도 약간 살짝 펄이 들어간 하이 글로시거든요. 지금 여러분들 지금 잘 안 보이실 수도 있는데 상당히 예쁜 하이 글로시입니다. <gasps> 되게 예뻐요. 이런 데도 여기 보면은 이게 확실히 이 닛산의 가장 큰 정점에 있는 세그먼트 SUV라 자재들을 굉장히 고급스러운 거 많이 썼네. 자, 옵션도 여기 보게 되면은 뭐 자동 접이식 미러, 뭐 메모리 측후면, 그다음 파워 트렁크, 핸들 열선, 4륜, 스포츠 에코 뭐 이런 거 들어가 있고요. 뭐 트립 설정 이런 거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핸들도 약간 D컷으로, 이게 맥시마가 이런 컬러, 이런 핸들 들어가잖아요. D컷 핸들 들어가 있고, 딱 여기 봤을 때 내비게이션은 인치가 한 10인치, 9인치, 10인치 정도 되는 굉장히 와이드한 화면 다 들어가 있고, 후방 카메라도 화질 상당히 상당히 선명하고 밝고 좋습니다. 거기에다가 뭐 트립 내비, 뭐 이거는 이제 아틀란 내비게이션 그대로 터치로 쓰시면 될 것 같고요. 터치 반응 속도 굉장히 빠르고 좋습니다. 따로 이제 나머지 옵션은 이제 선루프랑 블랙박스, 하이패스 이런 거 좀 들어가 있습니다. 66,000km에 다음 점검 시기가 뜹니다. 그래서 요거는 지금 5만 아까 7천이었거든요. 그러니까 대략 한 9,000km 정도 더 타시고, 9,000 좀 안 되죠. 예, 해서 타셨다가 예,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점검도 딱 이렇게 다 닛산, 또 이게 뭐 닛산 서비스 센터 없어진 거 아니냐 막 이랬는데 여기 다 있습니다. 24시간 이거 다 됩니다. 다 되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예, 다 요거 서비스 AS 다 가능한 일산, 성수 뭐 다 아직까지 운영하기 때문에 걱정 너무 안 하셔도 됩니다. 야, 진짜 차가 일단 크고 웅장하고 거기다가 실내도 이쁘고 외관 컬러까지인데 라이트가 더 이뻐. 나가서 보시면 라이트 한번 보여드릴게요. 라이트 훨씬 이뻐.
이거는 5만 킬로밖에 주행 안 해서 여러분들 뭐 당장 뭐 엔진 뭐 당연히 문제 없고요. 여러분들 뭐 걱정하시거나 이런 건 없으실 거예요. 엔진도 거의 세핑 엔진이라고 보시면 좋죠. 아, 금방 해드릴게요. 1분이면 돼요. 1분. 헤드라이트까지 보여주면서 너무 예쁜 오늘의 닛산 엑스트레일 여러분들 추천드렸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바로 렉서스 NX 300H 차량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2016년 11월 29일 날 최초 출고된 Executive 17년형 차량이고요. 키로수 17만 킬로 주행을 했습니다. 색상 너무너무 예쁜 소닉 티타늄 컬러가 들어가 있고요. 옵션 풀옵션이 오늘의 차량. 거기다가 실내 대박입니다. 실내는 또 와인 컬러의 시트 옵션까지 들어가 있는데 궁금하시다고요? 자, 외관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전에 뭐 제가 레니게이드를 비난하거나 뭐 포르쉐, 뭐 BMW, 벤츠를 한다는 게 아닙니다. 자, 그냥 쟤네들은 허접하다 보시면 됩니다. 너무 센가? 네. 근데 뭐 내 생각이 그런 거 어떻게? 왜냐? 사실 완성도 면에서는 렉서스만한 게 없습니다. 이 시간적인 것도 그렇고 이 렉서스만의 장인 정신은 아마도 앞으로도 깨지지 않을 겁니다. 전 세계 판매 1등인 도요타는 아마도 역사 속으로 저희가 사라지는 그날까지 아마 바뀌는 일은 없을 거예요. 왜냐? 한번 타보면은 일단 이 매력에 빠져들 수밖에 없군요. 자, 수입차를 여러분들 탄다는 건 여러 가지 목적이 있을 거예요. 나의 지위, 나의 명성, 그리고 나랑 걸맞는, 뭐 나랑 걸맞는다는 게 어떤 사람은 좀 액티비티한 걸 좋아할 수가 있고, 어떤 분은 럭셔리한 걸 좋아할 수도 있고요. 어떤 분은 과시용, 어떤 분은 영업용, 너무 많아도 다른데 다 갖췄어. 자, 럭셔리한 렉서스 디자인과 실내, 거기에다가 실용성, 일단 연비 진짜 최상이죠. 고장 안 나요. 거기에다가 딱 진짜 아무도 제일 중요해 여러분들. 여기서 이 말이 제일 중요해. 흔하지 않아. 흔하지 않습니다. 렉서스는 흔한 차가 아니에요. 여러분들 한국 지금 여러분들 지하주차장에 제일 많이 보이시는 거 50% 이상 현대기아입니다. 그죠? 현대기아, 쌍용, 쉐보레 이거고, 나머지 제가 봤을 때 거의 요즘에 시장 중고차나 뭐 신차 점유율이 거의 수입차가 되게 높아졌잖아. 그래서 정말 많은데 50%는 일단 그 중에 30%는 벤츠 BM, 벤 BM, 아우디도 많이 없어진 것 같아요. 그죠? 거의 벤츠 BM이에요. 그죠? 자, 그리고 나머지 20, 30%가 이제 뭐 미국차 지프니, 뭐 포드니, 뭐 페라리, 뭐 되게 많잖아요. 그죠? 뭐 포르쉐도 많이 없고, 그죠? 근데 요즘은 많긴 하더라. 그죠? 근데 렉서스 여러분들 진짜 지나가다 하나씩 훅 보죠. 지나가다 한 대씩 보죠. 지나가다가 도로가서 한두 대밖에 안 본단 말이에요.
그만큼 희귀가 있어요. 왜? 수입차는 일단 희귀성이 좀 있어야 돼요. 아, 그럼 여기서 이런 질문 하실 수가 있겠네요. 그러면은 희귀하니까 부품 구하기 어렵겠네요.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 고장이 안 난다니까요. 그냥 고장. 자, 타이어. 이거 왜 부품이죠? 이거는 그냥 타이어 가게 가면 되는데, 엔진오일 또 이거 걱정 많이 하죠. 아, 정품 엔진오일만 갈아야 되고 막 그런 거 아닙니까? 아닙니다. 그냥 아무 정비소 가셔서 가시면 됩니다. 그렇죠. 뭐 라이트 전구 막 이런 거 근처 가까운데 수입차 정비소 하면은 웬만큼 렉서스 서비스 아닌데 이거 다 전화 주문하면 걔네 다 갖다 줍니다. 뭐 또 와이퍼? 뭐 이런 이 와이퍼 왜 없어? 와이퍼 예, 우리 홈플러스하고 이마트 가면 다 있습니다. 그 도대체 뭐가 걱정이고 뭐가 문제라는 거죠? 라고 생각을 드신다면 여러분들 일단 실내 한번 보고 한번 더 <laughs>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실내 요거는 기본적으로 프리미엄, 슈프림 이런 거 아니고 executive 등급입니다. 뭐 옵션이 굉장히 좋죠. 뭐 일단 기본적으로 옵션이 풀 옵션 차량입니다. 옆에 측후면 센서부터 파워 트렁크, 핸들 열선, 뒷좌석에 시트 조절 이제 전동으로 할 수 있는 거고, 전동 때 일단 뭔가 내 손으로 수동으로 한다는 느낌은 거의 없잖아요. 그리고 executive는 통풍이 들어갑니다. 이 지금 이제 곧 여름철이 다가오면 굉장히 좀 더운, 여러분들 짜증 지수가 굉장히 높아지는 그때가 올 텐데, 그때 통풍 시트가 굉장히 여러분들 큰 도움이 되잖아요. 그렇죠? 약간 버건디 컬러의 지금 시트가 들어가 있잖아요. 이게 완전 찐 빨강이 아니야. 너무 찐 빨강이면 포르쉐 느낌 나거든요. 이건 그 포르쉐랑 아예 다릅니다. 약간 은은한 컬러의 약간 와인인데 살짝 그 완전 와인 오래 냅두면 검은색으로 변하잖아요. 그 전의 느낌. 약간 잘 블렌딩한 거. 예, 어떤 그 좋은 와인들끼리 서로 잘 이렇게 decanting해서 잘 블렌딩한 그런 느낌이 딱 나는 그런 컬러입니다. 상당히 고급스럽고. 그리고 제 아미날린 이 가죽 컬러 있죠. 아, 이 가죽 시트. 정말 이거는 예술입니다. 구김도 잘 안 가고요. 보시면 구김도 잘 안 가고, 그리고 딱 봤을 때 느낌이 촉감이 약간 실크처럼 부드럽고, 딱 타보면은 착좌감 너무 좋고, 착좌감이 여러분들 그게 왜 그렇게 중요한 거죠? 왜 그걸 그렇게 강조하시는 거죠? 여러분들 차 탈 때 서서 탑니까? 이거 버스예요? 아, 버스 아니잖아. 지하철 아니잖아. 그냥 앉아 타잖아. 앉아 타는데 여러분들 앉아 탈 때 제일 중요한 게 뭐야? 시트잖아. 아니, 시트만큼 중요한 게 없다니까요. 그러니까 물론 여러분들 뭐 승차감, 서스펜션 이거 다 중요하긴 한데 서스펜션 기가 막힙니다. 그냥 이거 얘네 제가 알기로 막 거의 스틸만 많이 들어가는데 스틸 구조로 이 정도의 승차감이 나타난다는 건 진짜 이루 말할 수 없죠. 파워 트렁크 들어가 있고요. 아, 제가 근데 솔직히 또 하나 더 말씀드리면 제가 ES랑 NS를 둘 다 타봤는데 확실히 그 ES가 조금 더 승차감은 좋습니다. ES를 혹시 타시다가 나 NX 좋아서 한번 타봐야지 라고 생각하시면 조금 오산이에요. SUV의 한계가 있습니다. 그 정도의 승차감 절대 나올 수가 없어요. 근데 국산차 뭐 투싼, 스포티지, 산타페 걔네들보단 좋아. 얘네보다 확실히 좋아. 그러니까 요즘 나온 거 빼고 요즘 나오는 것들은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서 뭐 소렌토나 뭐 이렇게 산타페 이런 거 있죠. 신형 같은 거 하이브리드. 그건 너무 좋아서 제가 사실 그거랑 이거랑 좀 비교하기는 좀 그렇지. 벌써 이건 2017년, 그러니까 17년이니까 지금 3년에 6년, 한 6, 7년 됐잖아요. 지금 6, 7년 전 기술하고는 좀 비교를 하면 안 되죠. 그죠? 자, 안에는 이렇게 없어요. 뭐 아무것도 없어. 그냥 뭐 삼각대 있고 뭐 여기 이렇게 아까 방금 저희 피디 보여줬던 전동으로 할 수 있는 이거 딱 없습니다. 근데 디자인이 진짜 유니크해서 밤에 보면 진짜 예쁜 게 이 디자인인 것 같아요. 정말 예쁘다. 지금은 제가 요거 지금 하이브리드 이제 제로라는 이제 슬로건이 이제 렉서스 하이브리드 제로. 그래서 소음 제로, 뭐 고장 제로, 뭐 저저거 제로라고. 지금은 이제 문구가 바뀌었죠.
오직 단 한 사람, 당신을 향해 달리다.
Experience Amazing으로 해서 놀라운 경험이라는 문구를 바꿨습니다.
Authentic Luxury, 렉서스.
예, 그래서 바꿨는데 어쨌든 정말 놀라운 경험을 하실 수가 있는 바로 렉서스 NX 300H입니다. 이것도 사실 우리 안녕마이카에서 정말 많이 뛰었죠. 저희를 따라하는 많은 업체들이 있죠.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그렇게 생각해요. 그죠? 그렇지 않나요? 그죠? 저희가 좀 오래 했잖아. 그래도 뭐 원조라고 하니까 또 그렇게 공간 되게 넓고요. 원조라고 하긴 좀 그런데 그래도 뭔가 오래 했잖아. 역사와 전통이 좀 그래도 있잖아. 지금까지 저희 피니하고 저하고 그냥 어린 잡아서 한 3,000대는 찍었겠다. 그죠?
그렇죠. 충분히.
그 정도는 찍지 않았을까? 그죠? 3,000대 이상을 찍었고, 그리고 차를 한 10,000대 이상은 바뀌었다. 그죠? 10,000대는 뭐야? 10,000대 훨씬 더 많았겠다. 그러니까 홈페이지 저희가 이제 셀렉하고 막 이런 거는 뭐 한 5,000, 6,000대 정도 됐을 것 같고. 아, 근데 더 물 것 같은데?
넘을 것 같아요.
더 물 것 같은데? 지금 몇 년이야? 저희가 한 달에 아, 넘겠다. 왜냐면 저희가 한 달에 거의 100대 정도를 저희가 영상 송출하잖아요. 대충 90대에서 100대. 그럼 1년이면 1200대잖아. 그러면 5년만 해도 5000대가 넘잖아요. 그죠? 6000대에다가 지금 7년째니까 뭐 훨씬 넘겠다. 그죠? 만 대는 뭐야? 한 2만 대도 될 수도 있겠다. 정말 오래됐습니다. 그죠? 진짜 많이 보고 그만큼 품질이나 여러분들 추천드릴 때 아무거나 추천 안 드린다는 걸 좀 알았으면 좋겠다. 뭐 이런 느낌입니다. 자, 17만 킬로. 키로수 너무 많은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고장 안 난다고요. <laughs> 17만 킬로, 20만 킬로 안 난다고요. 고장 안 납니다. 고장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에코, 노멀, 스포츠 모드로 모드 조절할 수 있는 것도 들어가고요. 마크 레빈슨이라는 저 최고급 스피커 사운드 들어가 있고요. 오토 홀드에 전자 파킹하고 파킹, 그다음에 메뉴, 그다음에 이건 이제 아틀란 내비게이션도 있죠.
다시 내비게이션 딱 들어가 있고, 다시 메뉴 버튼 들어가면은 뭐 에어컨 정보, 라디오, 미디어, 전화 설정창 들어가 있고요. 요게 근데 좀 아쉬운 게 열선하고 통풍하고 이게 색상이 똑같아. 뭐 좀 버튼 색깔을 좀 바꿔줬으면 좋았을 법 했는데,
요즘에 바꿨더라.
그거는 안 바꾸려나 봐. 이런 것도 가운데도 안 바꾸고, 그죠? 이 아날로그 시계도 잘 안 바꾸고, 이것도 예.
저것도 달라요. 여기 들어간 게.
그런가? 그것만 다르네. 위에 것만 좀 색깔만, 그죠?
위에 거는.
요거는 뭐 크게 불편한 건 아니지만 그냥 뭐 그랬으면 좋겠다, 그냥 바람이죠 뭐, 그죠? 선루프도 들어가 있고. 이게 좀 진짜 하나 정말 저 NX에서 이해하지 못하는, 요게 왜 거울이 있는지 진짜 저는 진짜 이해가 안 되거든요. 이게 이수시라고 있는 건가? 어쨌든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이게 진짜 이게 아니면 좀 너무 생뚱맞아서 그래죠.
거울 여기 있네.
그러니까 거울 여기도 있고 여기 다 있잖아. 여기 있는데 왜 굳이 저기에다가 거울을 했을까? 그 부분은 미스테리입니다. 자, 크루즈 컨트롤이고요. 뭐 만든 사람은 알겠죠. Auto light, auto wiper 기능 다 들어가 있고요. 가운데 모니터 창, 요거 모니터 창 보여주시면 뭐 스포츠하고 이렇게 바꾸면 이렇게 바뀌죠. 이렇게 변환이 되고요. 더 설명할 게 없겠다. 넘어가자. 자, 밖에 나가서 자 마무리 총평하고 끝내도록. 아, 타이어 안 보여드렸구나, 그죠? 부르르르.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일단 이 양쪽에 편마모가 되는지 꼭 보셔야 될 것 같고요. 편마모 지금 전혀 없고, 또 가운데 홈이 지금 한 하나, 둘, 셋, 네 줄 정도인데 트레드가 얼만큼 남았냐. 요 가운데 요 홈과 홈 사이 여기 있죠. 요게 이제 일직선에서 다 보인다면 이제 거의 갈 때가 된 겁니다. 그 이상 타셔도 되긴 하지만 좀 위험하죠. 미쉐린 타이어 껴져 있고요. 자, 오늘의 차량 NX300H 여러분들 마음에 드신다면 우리 상단에 나오는 대표 전화를 주시면 언제든 상담 도와드리겠고요. 또한 이 차량 여러분들 뭐 장점만 있는 것도 아니고 많은 것도 아니고 단점도 당연히 있습니다. 당연히 뭐 여러 가지 안 좋은 점도 있겠지만 그래도 여러분들께 좀 좋은 차량 추천해 주실 분 저의 마음을 좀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다. 자, 오늘 제가 선택한 오늘의 차량은 바로 제네시스 G90 차량이 되겠습니다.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 연식이 2020년식이에요. 21년형의 3.8 GDI AWD 럭셔리 등급 차량이고요. 가격부터 말씀드리면 2,849만 원입니다. 3,000도 안 돼. 그러면 이제 여기서 문제. 아, 일단 그럼 두 가지 생각할 것 같아요. 사고차인가? 아닙니다. 사고 무사고입니다. 그럼 뭐가 문제일까? 아, 예. 키로수가 조금 많이 뛴 차량입니다. 23만 정도 주행을 했는데, 근데 제가 키로수가 좀 많아서 저도 사실 뭐 이 차가 뭐 좋다 안 좋다 지금은 말씀을 못 드릴 것 같고, 일단 외관부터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좀 이어가 볼게요.
자, 외장 컬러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평범한 색상이 아니죠. Golden Coast Silver라는 컬러가 들어가 있습니다. 거기다 하바나 브라운 투톤 안에 실내 컬러가 들어가 있는데, 일단 저는 뭐니 뭐니 해도 요즘에 저는 요런 어떤 좀 독특하고 약간 스페셜한 컬러가 눈에 확 들어오더라고요. 사실 G90은 이제 옛날에는 그냥 무조건 플래그십은 블랙이지 이런 게 조금 많이 없어졌단 말이에요. 없어져 가지고 저는 이 컬러를 선택하시는 분이면 좀 약간 좀 뭔가 패셔너블한 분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좀 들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가 좀 마음에 딱 들었냐면, 이게 진짜 여러분 보면 깜짝 놀랄 정도의 저건데, 일단 실내 보는 순간 제가 와, 이거 뭐야, 막 이거 너무 예쁘잖아, 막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누가 이걸 보고 막 23만 탄 거 아니야? 막 이렇게 뭐 그렇게 볼 수는 없잖아요, 그죠? 이게 외장만 봤을 때는 이거는 그냥 저 앞에 보이는 차량이랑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뒷좌석도 볼게요. 전번에 약간 이런 컬러 저희가 판매했는데 바로 판매가 끝났거든요. 그때 추석 설날이었구나. 설날이었는데 그냥 바로 달려오셔갖고 그날 당일날 계약이 끝났습니다. 그래서 G90에 대한 여러분들의 사랑을 제가 한번 알 수 있었고요. 일단 이 하바나 이 브라운 컬러가 투톤이 지금 여기는 베이지 컬러 들어가고 요건 브라운이거든요. 약간 이 컬러 매칭 좀 보이세요? 예. 야, 이거 어떻게 이렇게 정교하게 참 이렇게 컬러를 잘 이렇게 믹스 매칭 할까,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제네시스의 이제 기술력은 세계 최고의 기술이 아닐까 생각이 좀 듭니다. 제가 한번 앉아볼게요. 앉아봤을 때 짠, 이렇게 딱 타자마자 이거 23만 <laughs> 이런 생각 안 든단 말이야. 이런 생각 안 들고 그냥 깔끔하네. 예, 깔끔하고 뒤에도 이렇게 봤을 때 뭐 시거째 이런 거 다 돼 있고 뭐 이런 데도 뭐 스크래치 하나 없이 진짜 깔끔하네. 뭐 이런 느낌입니다. 뭐 크게 뭐 이 차량이 뭐 더럽거나 뭐 이런 느낌 지금 하나도 못 받고 있고요. 안에 내렸을 때 뭐 팔걸이 부분 굉장히 편안하면서, 야, 확실히 G80이랑 진짜 비교가 된다. 한 약간 한 뼘 정도 되는 공간이죠. G80 이거보다 한 뼘 정도 좀 작을 거예요. 그죠? 일단 이 한 뼘의 차이가 어마어마하네. 그냥 진짜 이 차이는 거의 하늘과 땅 차이 정도라고 지금 생각이 좀 들어질 정도로 정말 편안하고 좋습니다. 사실 플래그십은 무조건 편안해야 된다는 게 맞겠죠. 왜냐하면 우리가 불편하게 타고 다니면 그냥 경운기 타고 다니죠, 뭐. 그죠? <laughs> 경운기 타고 다니고 그냥 뭐 저기 저 타고 다니지. 우리가 사실 제일 편안하게 생각하는 차량이 어떻게 보면은 제네시스. 이거보다 좋은 차가 있을까? 한국에는 없죠. 이게 마지막 끝판왕이니까. 자, 트렁크 열면은, 예, 트렁크는 전동 트렁크가 들어가 있네요. 사실 이 차량은 또 특히나 이제 오너분들이나 아무래도 조금 그래도 어느 정도 생활 형편이 좀 좋으신 분들이 <laughs> 많이 타기 때문에, 그래서 근데도 내가 이 정도 2000 중반 정도 가격에서는 좀 한번 노려볼 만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좀 들어서 좀 갖고 왔거든요. 4륜입니다. 4륜까지 딱 들어가 있고요. 색상 컬러가 정말 고급스러워서 여러분들 진짜 이게 딱 보는 순간에 이건 반할 수밖에 없어. 이 컬러는 딱 반할 수밖에. 여기 또 특이한 것 중에 하나, 이게 이렇게 발판이 또 따로 있네요. 확실히 이게 약간 오래 20만이 타더라도 진짜 컨디션 하나는 진짜 끝장난다. 그죠? 정말 이분은 뭐 하고 다니셨길래 이렇게 많이 탔을까요? 그죠? <laughs> 질 한번 타보시죠. 뭐 그럴 수도 있죠. 뭐 그럴 수도 있지. 자, 그래서 저는 이 차량을 추천드리는 분들은 이런 거예요. 그냥 나는 뭐 차량 키로수 상관없이 그냥 많이 안 탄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냥 난 G90이면 됐지 뭐. 집에 이제 세컨 카 뭐 그 스파크나 뭐 아니면 아반떼 뭐 소나타 이런 거 하나 정도 있고, LPG 차 이런 거 하나 있고, 그냥 이런 거 하나 있으면 좋고, 아니면은 뭐 나 진짜 영업 용도로 그냥 막 쓰겠다 라고 하시면 그냥 이거 LPG 통 딱 그 뒤에 딱 달고 그냥 막 타도 되고, 그죠? 가격이 괜찮잖아요. 네. 자, 일단은 기본적으로 이제 ASCC 반자율주행이 들어가 있고요. 뭐 웬만한 옵션 다 들어가 있죠. 뭐 차선 이탈이라던가 차세대 장치, 뭐 파워 트렁크, 전자 파킹, 오토 라이트 기능하고, 뭐 메모리도 이제 3단계 자동 접이식 미러 들어가 있고요. 자, 그리고 이렇게 쭉 내렸을 때에 사이드 미러, 여기 옆에 치쿠면 여기 센서 보이시죠? 여기 보면은 여기 바로 센서가 눈에 보이고 있고요. 자, 기어는 이렇게 중앙에, 정중앙에 위치해 있고요. DIS 버튼이라던가 열선, 핸들 열선하고 통풍하고 리어 커튼에, 그 다음에 블랙박스에 ECM 룸미러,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선루프, 그 다음에 LED 조명 등 들어가 있고, 선글라스 케이스. 그다음에 내비 인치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시인성 되게 좋고, 정품 내비게이션에 터치가 된다는 게 가장 큰 최고의 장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죠? 일단 디스플레이 폰트라던가 이런 어떤 느낌들은 확실히 고급스럽습니다. 고급스럽게 세팅이 좀 된 것 같아요. 뭐 후방 카메라도 이렇게 화질 정말 끝장나네요. 화질 좋고, 그리고 또 여기 뭐 전화 블루투스라던가 음성 메모, 폰 프로젝션 여러 가지, 뭐 라디오, DMB, 미디어, valet 모드까지 전체적으로 다 지원이 가능하죠. 자, 이렇게만 봤을 때는 23만인지 모르겠어요. 자, 23,000 같기도 하고 사실 그렇습니다. 왜냐면 스티어링 휠 상태 같은 경우에도 진짜 깔끔하게 타셔가지고 스티어링 휠도 뭐 크게 스크래치 없이, 여기 살짝 요거 있거든요. 여기 조금 있는데 요 정도는 뭐 크지 않은 것 같아요, 제 느낌에. 자, 그리고 paddle shift랑 auto light, auto 와이퍼 기능 다 들어가 있고요. 좀 제가 쭉 봤을 때 개인적으로 사실 이 차량 딱 타고 드라이빙 가면은 너무 좋을 것 같아. 그냥 어딜 가도 편안하게. 지금 이렇게 잠깐만 앉아 있어도 굉장히 진짜 되게 편안합니다. 와, 이거는 뭐 무슨 매직인가요? 여기 무선 충전할 수 있는 무선 충전 이제 스마트폰 무선 충전할 수 있는 게 들어가 있고요. 예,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게 되면은 여기 이제 차선 옆에 이탈 센서 이렇게 떴다가 다시 체크하고 이걸 탁 누르면 차선 이탈 딱 뜨죠. 이렇게. 좀 아쉬운 점 같은 경우에는 이것도 역시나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없다는 게 조금 아쉽고요. 뭐 그거 외에는 뭐 제가 봤을 때는 뭐 크게 아쉬울 거 없네요. 뭐 반자율 주행 다 들어가 있으니까. 자, 이쪽에는 컵 홀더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는 이렇게 글로브 박스 들어가 있고 정품 매뉴얼 책자 들어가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엔진룸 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까 우리 그거 안 보여드렸구나. 타이어, 그죠? 타이어 한번 상태 보여드리고 마무리할게요. 자, 오늘의 차량 그 제네시스 G90 차량이 되겠습니다. 네, 이쪽에 보시면은 엔진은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3.8 람다 엔진 들어가 있고요. 키는 여기, 아까 키 안 보여드렸네. 키 여기 있어요. 키 여기 있고, 뭐 조용하죠? 정숙하죠? 거기다 이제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아마 장거리 운행을 좀 많이 하셨어요. 많이 하셔가지고 장거리 운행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다 아시겠지만 타이어 관리 진짜 잘합니다. 저도 그렇거든요. 타이어 관리 진짜 잘하고, 헤드라이트 DRL 나와 있는 거 데일라이트하고 한번 더 한번 체크 한번 해보고요. 한번 꺼보고 나와 있는 거 보고 시그널 한번 보고요. 시그널까지 이렇게. 휠 같은 경우에는 여기 제네시스 정품, 예, 이렇게 요거랑 이제 그 방패 휠 같은 거 있잖아요. 저는 방패 휠보다 이게 더 좀 이쁘더라고요. 약간 빗살 무늬 같이 생긴 이게 조금 더 이쁘더라고요. 근데 휠은 G80이 이쁘긴 하다. <laughs> 제가 봤을 때 휠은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G90 차량 여러분들 2천만 원 중반에 나와 있는데 다소 키로수가 좀 많은 게 단점이긴 합니다만, 개인적으로 또 어떤 사람들에게는 이런 느낌과 이런 이제 차 가격대나 이런 걸 좀 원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한번 준비를 해봤어요. 자, 이거 말고도 여러분들 당연히 저기 G90 뭐 3천만 원대 초반, 중반, 후반 4천까지 다양하게 있습니다. 이것만 뭐 강력 추천하는 거 아니야? 아닙니다. <laughs> 아니에요. 저는 이 컬러가 마음에 들었어요. 다른 거 필요 없고 저는 이 안에 실내 컬러와 외장 컬러가 너무 마음에 들어요. 골든 코스트 컬러, 이 컬러가 굉장히 마음에 들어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제네시스의 시세, 지금 현재 중고차의 어떤 현재 시세와 어떤 쪽에 지금 현재 상황인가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좀 드려봤고, 더불어서 제가 하나 대표적인 차 하나 갖고 와서 여러분께 추천 한번 드려봤는데요. 보다 자세한 문의는 저희 대표 전화로 오시면 이 차량에 대해서 상담 드릴 거고요. 홈페이지 안녕마이카.net 홈페이지 들어오시면은 보다 많은 매물이 있으니까요. 꼭 들어가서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